선생님, 이십칠 일이 너무 기대돼요. 이번 주 금요일에 너무 기대돼요. 오징어 게임이 시즌 쓰리가 나온대요. 이 말을 한 친구는 저희 반 사 학년 학생이었습니다. 한 명도 아니고 무려 대여섯 명 친구들이 모두 그날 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물어봤죠. 어, 그거 연령 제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라고 했더니 아이들은 이미 연령 제한이 있다는 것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엄마 몰래 보면 돼요. 엄마랑 같이 볼 거예요. 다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순간 참 답답하면서도 깨달았습니다. 연령 제한 컨텐츠가 이미 더 이상 연령 제한이 아닌 초등학생 중에서도 볼 사람들은 많이 다 봤구나라는 사실을요. 오늘은 이와 관련돼서 연령 제한 컨텐츠, 초등학생 사이에서는 어떤 것들을 많이 봤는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알게 되는지, 이런 위험성들과 함께 가정에서 어떤 현실적인 대응이 있는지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정말 놀랐죠. 오징어게임 삼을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개봉 날짜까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이미 일과 이를 받고 삼을 기다리고 있다는 뜻이겠죠. 음, 아이들에게 터놓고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나이 제한 있는 거 다 본 사람 있냐고 했더니 절반 정도는 다양한 것들을 보았습니다. 물론 혼자 몰래 본 친구도 있고 또는 부모님과 함께 본 친구도 있었지만 대표적으로 많이 보는 세 가지를 제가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오징어 게임이죠. 하지만 이것은 보시는 분 알겠지만 정말 자극적이고 잔인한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누군가 죽고 죽어야 본인이 일 등하는 그런 내용인데 사실 아이들 정서에는 맞진 않죠. 단 재미가 있기 때문에 한번 몰입하면, 한번 빠져들게 되면 끝까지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보는 것은 진격의 거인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일 화 보고 징그럽고 좀 무서워서 안 봤거든요. 그런데 요즘 아이들도 그렇고 유튜버나 뭐 스트리머 방송하는 사람들은 이 진격의 거인을 무조건 빼놓지 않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이런 매체를 통하는 우리 아이들이 이 진격의 거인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뭐 엄청 커다란 거인이 막 사람들을 잡아먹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딱 봐도 자극적이고 너무 위험해 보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귀멸의 칼날입니다. 앞에 두 가지는 십팔 세 이상 십구 세였다면 이것은 십오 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친구들이 봤을 거예요. 진격의 거인과 귀멸의 칼날은 전부 애니메이션입니다. 다만 이 귀멸의 칼날은 좀 그림체가 예쁘다 보니까 학생들이 더 쉽게 접근하고 내가 봐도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결국 칼을 사용하면서 귀신, 좀비를 베어내는 장면이거든요. 특히나 이런 캐릭터나 굿즈 같은 것도 많이 나와서 이를 통해서 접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가장 많이 보는 대표적인 연령 제한 있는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대체 이것이 왜 접하게 되는 것일까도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야 대응할 수 있고 조치를 취해질 수 있잖아요.
우선 첫 번째는 친구들 따라 시청하는 것입니다. 대화 또는 단톡방, 이야기를 할 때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 애니메이션, 영화 또는 유튜브 방송들입니다. 친구들 다 대화하는데 나만 모르고 있으면 약간 소외되는 느낌 들잖아요. 왕따 이런 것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대화에 참여하지 못하는 느낌을 받다 보니까 아이들이 본인도 보고 대화에 참여하고 싶어 합니다. 저학년 친구들은 사실 관련이 없습니다. 중학년 친구들은 서서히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고 고학년 친구들은 훨씬 비중이 높아집니다. 절반 이상 높아집니다. 같은 무리 중에서 누구 한두 명이 봤다면 그 무리들은 결국 같이 볼 수밖에 없습니다. 다 관심이 없으면 자연스럽게 노출되지 않는데요. 한두 명이 보면 단톡방에 올리게 되고 카톡방으로부터 점점 점점 노출이 확장되는 것이 첫 번째였습니다. 두 번째는 에스엔에스입니다. 대표적으로 유튜브 쇼츠이죠. 요즘에는 쇼츠의 양산, 대량 양산형 콘텐츠라고 하죠. 영화를 일부 자극적인 장면이나 재밌는 장면만 편집해서 일 분 내로 쇼츠들을 올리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나이 제한이 걸려있지 않다 보니 아이들이 한번 빠져들게 되면 쇼츠 알고리즘에 따라서 계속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것은 아이도 거를 수 없고 유튜브도 걸러줄 수 없기 때문에 결국 하루 종일 그 부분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부모님들은 짧은 컨텐츠 쇼츠 영상 보는 것을 안 좋아하시는데 자극적이고 잔인한 장면까지 본다면 아이들의 정서에는 훨씬 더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 번 이후보다는 적지만 약간 굿즈나 캐릭터로 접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선생님, 그냥 만화고 허구잖아요. 다 꾸며낸 이야기고 가짜 소설, 영화, 드라마인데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고, 또 자녀와 대화할 때 어떤 부분들을 알려주면 좋을지 우선 어떤 문제가 되는지 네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폭력과 자극적인 것에 자극이 묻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도파민도 마찬가지고요. 아이들은 가장 재밌고 흥분되고 자극적인 걸 보면 그 다음부터 뇌는 그것보다 더 강한 것을 보게 됩니다. 나이 제한이 있는 것도 아이들이 받아들일 수 있고 아이들의 나이에 맞게 만들어지는 것인데요. 십오 세나 십팔 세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을 그대로 노출시킵니다. 모자이크 처리도 없고 가려지는 것도 없습니다. 자기 나이대에 맞는 것을 보았을 때 재미없다라고 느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럼 아이에게 노출시켜줄 책이든 드라마든 영화든 이런 것들이 확 줄어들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언어 사용 변화입니다. 십오 세와 십팔 세는 장면뿐 아니라 대화, 욕설, 폭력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말 비현실적인 말들이 많죠. 다 욕이죠. 이 영상이 오래 노출된 친구들은 가끔씩 표현하는 것들이 실제 초등학교 학생들과 갭이 차이가 납니다. 죽여버린다라든지 쌍시옷 들어가는 그런 것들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왜 사용하냐 물어보면 어, 그냥 이게 저희들끼리의 일상 대화예요 라고 정확하게 저한테 워딩을 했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대부분 노출되어 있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비현실적 문제 해결 방법에 약간 길들여질 수도 있습니다. 영화나 드라마는 복수할 때에는 정말 잔인하게 복수를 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죠. 대화로 풀거나 간단한 말싸움, 갈등을 하고 나서 원만하게 해결하는데, 그런 데서는 죽이고 폭력을 하고 때리고 협박합니다. 영화를 노출되었고 그 노출된 부분에 대해서 잘 해결이 된다면 일부 해결되지만, 부모님 몰래 혼자 보는 친구들은 그것에 익숙해지다 보면 교실 생활할 때 친구 관계에서도 살짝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끝으로 네 번째는 불안감과 공포감이 마음속에 자리 잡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그 척키가 엄청 무서웠거든요. 뭐 죽여도 끝까지 죽지 않는 그것을 실제 보진 않았는데 누나로부터 엄청 놀림을 받았었습니다. 그것이 트라우마가 되어서 저는 지금까지도 공포 영화를 못 보고 있습니다. 공포 귀신 아예 엄청 무서워하는데요. 아이들도 그런 잔인한 장면을 보거나 거인이나 귀신 이런 것들이 사람을 죽이는 장면을 본다면 지금 당장은 지우고 있겠지만 마음속에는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습니다. 잠을 잘 못 잘 수도 있고 혼자 있을 때 불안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직 아이의 신체적, 정서적 성장에 방해를 줄 수 있습니다. 아이와 대화할 때에도 이 네 가지 위주로 말씀을 잘 전해준다면 아이도 일정 부분을 수긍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네 가지 대화 말고도 어, 현실적으로 가능한 대응이 무엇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몰래 본다고 하면 부모님 입장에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통제하고 강압적으로 막으면 막을 수 있겠지만 아이 마음속에는 더욱더 반항이 커지고 어떻게 해서든 볼 겁니다. 핸드폰이 있으면 볼 수 있고 핸드폰이 없더라도 친구 핸드폰이 있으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강압적으로 하지 않으실 분들은 그나마 가능한 현실적인 대안 몇 가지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금지는 어렵습니다. 금지를 할 수 있는 대화를 이어나가시는 것입니다. 아이가 그것을 보는 데에는 앞서 말했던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유를 알아야 설득할 수 있고 아이의 주장과 부모님의 주장을 가운데 지점을 절충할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이유를 들어보고 현실적으로 그냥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엄마가 너를 믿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대놓고 이야기를 한다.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 노출된 모든 정보들이 너에게 도움되는 것만 있는 것은 아니야. 물론 지금 당장은 즐겁고 재밌을 수 있지만 사실은 너의 마음속에서 또는 너의 머릿속에서 그런 장면들이 오랫동안 남을 수 있어. 엄마도 어릴 때 봤던 이런 장면들이 종종 엄마를 괴롭혀서 그때 왜 봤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후회한다. 물론 정말 너가 정말로 보고 싶은 것이 있으면 엄마한테 말해주면 좋겠다. 엄마가 미리 한번 살펴보고 너가 봐도 되는 것인지 보면 안 되는 것인지 이유를 말해주겠다. 자연스럽게 두 번째 연관되는데 대체 컨텐츠로 제안하는 겁니다. 그 대체해 쓰는 게 조금 어렵긴 하지만 어, 추리소설이라든지 아니면 탐구할 수 있는 상상력을 기를 수 있는 그런 책이나 애니메이션 같은 걸로 대체 제한하는 것입니다. 쉽진 않지만 아이들에게 단계별로 나아가는 것이 낫다라는 것으로 설득하는 것이 가장 좋고, 못 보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것보다 낮은 수준, 아이에게 연령에 맞는 것들을 추천해 주는 것이죠. 여러 가지 후보 중에서 아이와 하나씩 골라가면서 이것을 보고 성장했을 때 꼭 보자라고 표시해 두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화와 대체 추천만으로는 사실 현실적인 방안은 되지 않습니다. 아이가 보고자 하면 볼 수 있으니까. 세 번째로는 최소한의 시청 환경을 세팅해 주시는 겁니다. 아이가 안 보고 싶은데 뜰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나이 제한 설정이 안 돼 있으면 혹시라도 잘못 봤다가 빠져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 처음부터 우선 기본적인 환경을 막아주는 것입니다. 유튜브 계정도 있고 그다음 넷플릭스도 계정이 있습니다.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티비에 연결시켜 놓고 대부분 같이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께서 보신 컨텐츠 이어서 보기, 봤던 컨텐츠 또는 추천한 컨텐츠가 뜨는데 아이들은 부모님이 봤으니까 아이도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 부모님 계정과 아이 청소년 컨텐츠 계정을 분리해서 주시는 것이 그나마 환경에 노출되지 않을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방법입니다. 추가로 이것은 뭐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유튜브 같은 거에서 아이들이 무엇을 봤는지 그 기록이나 재생 목록 같은 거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아이가 동의한다면 같이 보면서 위험한 것들을 봤다면 대화를 위해서 한번 보시는 것은 권장합니다. 끝으로 유튜브에 보면 제일 밑에 그 세모 표시 있죠. 재생. 자동 재생은 막는 것을 권장합니다. 아이가 어떤 것을 보고 다음 것으로 넘어가면 거기에 맞는 컨텐츠가 뜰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막아둬야 아이가 의도하지 않았던 다음 영상을 보는 것을 약간이나마 제한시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 오늘은 연령 제한 콘텐츠를 기다리고 있는 저희 반 학생이 있어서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아직 우리 아이들은 몸도 마음도 신체도 건강도 성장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무언가를 받아들였을 때 걸러내는 힘은 아직 부족합니다. 자제력도 기르고 있는 중입니다. 부모님께서 최소한으로 막아줄 것은 막아주시고 노출이 되어야 할 상황이라면 부모님과 함께 노출을 하거나 아니면 대화를 통해서 트라우마가 생기지 않게 아이의 마음속에 상처가 나지 않게 이어가 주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연령 제한이라는 것은 단순히 나이, 숫자가 아니라 이 시기에 지켜줘야 할 우리 아이들의 마음의 울타리라는 표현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우리 부모님께서 그 울타리를 잘 지켜주시고 아이들도 그 울타리 안에서 혼자 무럭무럭 자라서 그 울타리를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